안녕하십니까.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샘입니다. 이제 빈집에 대해서 이렇게 그 해석을 물어보셨는데, 이제 질문하신 분은 사랑으로 봤다고 했죠. 이제 사랑으로 이렇게 보면, 저 이게 기형도 이제 찾아보니까 어떤 소설가하고의 뭐 그 러브스토리가 있다고 나오는데 정확하게 안 나오고 유명했다고. 사랑을 잃고 나는 쓰네. 그럼 쓰는 거가 <laughs> 밑에 있죠. 근데 이만큼이 길죠. 요것이 빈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빈집. 그러면 내가 쓴 빈집에 대한 모양새입니다. 이게, 이게 빈집의 방. 왜 그러냐면 문을 잠궜으니까 잠궈놓은 문 안에 있는 것들입니다. 잘 있거라 짧은 밤들아. 그럼 사랑하는 사람과 뭐 짧은 밤을 보내기도 했겠죠. 어, 짧게. 음, 창밖에 떠돌던 겨울 안개들아. 그러면 이제 배경인데, 이제 겨울 안개, 혼돈의 시대에 뿌옇게 추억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촛불들아. 그러면 촛불들 같은 경우에는 밝게 비치는데, 이 짧게 비치는 것들이 나일 수도 있고, 그죠? 그, 그 나인데 이 사랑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몰랐던, 음, 아니면 모르고 싶었던, 음, 그런 것일 수도 있죠. 그러면 잘 있거라, 잘 있거라를 반복해서 썼는데요. 공포를 기다렸던 흰 종이들아. 그럼 흰 종이가 공포를 기다렸다는 것은 이 공포의 실체에 대해서 어, 생각을 하면 어, 이별에 대해서 쓰면 또 공포가 될 수 있잖아요. 망설이다가 망설임을 망설이다가 아, 눈물도 흘리기도 하고 가지 말라고 하기도 하고 할 수도 있죠. 편지 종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. 잘 있거라 또 쓰면서 더 이상 내 것이 아닌 열망들아. 그럼 사랑에 대한 열망, 열정, 열정들이 다 내 것이 아니니까 이게 안에 이렇게 감싸버렸죠. 이 감싸버리니까 눈에 보이는 게 없죠. 그러니까 장님처럼 슬프고, 그러니까 요것들을 이별하는 과정에서 내가 더듬더듬거리면서 문을 잠그죠. 잠궜어요. 그러니까 가엾은 내 사랑. 여기에 그러니까 사랑을 잃고, 이건 구체적인 사랑일 수도 있고요. 어, 요거에 있는 가엾은 내 사랑은 이 구체적인 사랑에 대한 기억을 요 방 안에다 다 집어넣을 수도 있으니까, 아, 그 빈집, 요게 빈집이죠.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집에다가 이런 생각들을 다 집어넣고, 아, 넣어버리니까 내 사랑이, 옛날의 사랑의 기억들이 여기에 갇혀있다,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사랑이란 면으로 풀 수가 있는 것이겠죠. 그런데 이제 이 작품을 해석하다 보면 이 작품 내에, 내에 이 글자 그대로 사랑으로 해석하는 게 제일 편하네요. 내 에, 내부에 있는 구조적인 비평이 있고 이 작가의 상황에 따라서, 근데 이거는 내용도, 내용도 사랑, 작가가 사랑한 적도 있었고 또 내부적으로도 사랑이라고 보니까 쉽게 이거를 사랑이라고 해석을 하는 게 첫 번째는 쉬울 수도 있죠.
그런데 이 작가의 이렇게 이 내부적인 것들을 쓰는 시대의 상황에서, 이 시대 상황에서 그러면 사랑의 실체가 뭐냐? 사랑의 실체가 뭐냐라고 봤을 때 이 사랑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이 작가가, 이 작가가 또 정외과를 나왔네요. 정외과. 그럼 정치를 하면서 정외과를 첫 번째 나왔고, 두 번째는 이 사람이 기자를 했대요. 기자. 기자를 했으면서 어, 스물아홉 살 때 요절을 했는데, 아, 이 당시, 이 기자를 할 때 당시가 군사 정권 시대였대요. 그러니까, 어, 독재 시대에 암울함을 느꼈었대요. 그런데 묘하게 이, 이 작가가 아, 뭐 공부도 그래도 잘했대요. 데모도 하고 그러면서. 그래서 배신자 소리도 듣고 그랬대요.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이런 독재 시대, 시대적 배경으로 봤을 때 이걸 민주주의로 한번 푼다면 이렇게 풀 수 있겠죠. 민주주의를 자기가 생각하고, 어, 그죠? 민주주의를 생각하는데 사랑 자체가 사랑이 국가의 민주주의를 생각하면 민주주의를 지금 잃고 있죠. 그래서 나는 쓰는 거예요. 근데 잘 있거라 짧았던 밤들아, 그러면 민주주의에서에 대해서 뭐 지속적으로 생각하고 그러진 않은 것 같지만, 왜 그러냐면 이 시인이라는, 이 부인이 이제 시인이라는 생각이 있잖아요. 시인이 시대를 관찰하고도 하고 시대에 격정적으로 토론을 하기도 하지만 일정 부분 거리를 떨어뜨려서 사색하고 보면서, 어, 깊이 혼자, 아, 침잠하면서 생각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시대가 겨울 안개라는 것은, 춥다는 것은 민주주의에서 독재의 시대고, 그 다음에 이 안개라는 것은 혼돈의 시대라는 것이고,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던 촛불들아, 그러면 이 촛불들은 예를 들어서 뭐 작은 민주추사라고 라고 하면, 어, 이 촛불이 내가 밝힌 촛불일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 흰 종이인 시인이니까 시를 써가야 되는데, 이거를 쓸 때마다 아, 공포의 시대감, 시대에 대해서 생각하게 될 수도 있고, 그래서 여기 망설이는 게 뭐 이렇게 윤동주처럼 소극적으로 망설이면서 이 시대에 대한 아픔을 눈물로 달랬어요. 그러면서 이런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들이 어느 순간, 그죠? 어, 요 빈집 안에다 잡아놓고 장민처럼 더듬더듬 거리면서, 어, 문을 잠그면서 절망감을 느끼는 거죠. 그러니까 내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이 절망감을 느끼고, 그러면서 빈집에 갇힌 것처럼, 갇힌 것처럼 이 안에 들어서 내 마음속에서만 갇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느낄 수밖에 없는 절망감을 썼다. 이렇게 되면 뭐 독재의, 에, 독재 저항은 아니지만 민주주의를 바라는, 어, 시대적 사명을 여기다 썼다고 해석해도 아주 틀린 거는 아니라는 것이죠.
그럼 결국은 이렇게 이 시대적인 상황하고 작가, 작가의 특성, 작가의 특성과 관련해서 볼 때는 이거를 이 시를 썼을 때, 이 시를 썼을 때가 어떤 딱 시기냐라는 거. 이, 이 시인의 개인사를 명확하게 개인의 상황, 삶을 다 추적을 해서 이 시인의 개인사에서 이것들이 민주주의를 열망할 수밖에 없다, 지금 상황에서는 라고 이 근거들을 찾아서 이 논문을 써야 이게 민주주의를 뜻하는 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할 수도 있겠다는 거죠. 근데 이제 이렇게 보지 않더라도 이렇게 독자들이 볼 때, 이게 독자 비평에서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, 예, 내가 생각할 때는 이게 사랑이라고 보는 게 가장 합리적일 수 있는데, 그렇지만 내가 관찰할 때 이 독재 시대에 기자를 하면서 이 요절한 시인의, 시인의 정신, 전체적인 글, 이 시의 맥락들을 보니까 시의 맥락이나 흐름들이 이 사람이 시대의, 시대의 느낌을 이 시 전체에다가 우울하게, 우울하게 시대의 답답함을 쓰면서 절망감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, 그래서 뇌졸중으로 숨졌다 그러는데, 뇌졸중으로 숨질 수밖에 없을 만큼 이 가엾은 내 사랑, 민주주의를 사랑한 거죠, 이 사람은. 그것들이 이렇게 빈집에 갇혀 있을 만큼의 절망감에 시달렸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도 뭐 특별히 나쁜 뭐 문제가 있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자, 그러니까 이, 이 기형도의 시들이 뭐 어떤 분은 이거가 이게 쓴, 써진 지가 뭐 이십이 주년, 이십삼 주년 뭐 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아직은 뭐 수능 출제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고 이렇게 써놓기도 했는데, 어쨌든 이걸 보시니까 정외과 출신이고, 어, 이 정치부가 있었고, 그죠? 그런 다음에 뇌졸중으로 사망을 했고, 어, 재학 시절에 윤동주 문학상 주최를 탔고, 그러니까 이 묘하게 이게 사는 것 자체가, 아, 그죠? 어, 사는 것 자체가, 아, 우울과, 우울한 자신과 과거 체험과 추상적인 관념들, 추상적으로 썼기 때문에, 추상적인 관념을 썼는데, 이 사람이 이렇게 지낸 것들의 이력이나 내력이, 그죠? 어, 이 시 자체가, 이 뭐, 입속의 검은 잎 안에 유고시집, 죽은 다음에 쓴 시인데, 어, 안에 있는데, 어쨌든 절망적인 내면을 노래했는데, 이 절망이 무엇 때문이냐, 그런 거를 구체적으로 쓰지 않고 추상적으로 썼기 때문에 발생한, 아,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, 뭐, 이거를, 어, 사랑이라고 해도 되지만, 이 민주적이라고 했을 때, 실제적으로 민주주의를 바라는, 민주주의에 대한 사랑이라고 썼을 때, 이 전체를 시대를 관통하는 시인의 개인사가 아닌 아, 같이 독자들이 공유할 수 있는 음, 어, 시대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시인의 정신이기 때문에 민주주의라고 해석하는 것 같습니다. 대전 둔산동 큐앤에이 공부방 동아쌤입니다.